서연아, 꽃 얼마예요? 네? 얼마예요? 계산해보세요. 오, 잘하는데. 서연아, 이것도 계산해주세요. 이거 꽃. 이거요. 자, 이거 얼마예요? 이십 원이요?
아.
그렇게 싸요?
아.
진짜요? 와, 예쁘다.
서연아, 맛있어?
음, 맛있는데? 엄마 하나 먹게. 아이고. 냉이지지?
서연아, 아빠 하나 줄래? 싫어? 서연아, 서연아, 아빠 주고 싶은 꽃 있어?
아, 갖다 주세요, 아빠 좀. 어.
어? 아빠 그거 주고 싶어? 이거 뭔데? 아빠 이거 주고 싶어? 과자는 안 주고 싶어? 아빠 꽃보다 과자 먹고 싶은데? 서연아, 파리지옥 놀이 할래?
일로 와봐.
어, 엄마한테 한번 가보자.
열어보자. 뭐? 우와. 어. 어? 어. 걔가 입을 벌려 있잖아. 아빠 보여줘봐. 봐봐, 여기 입이 벌려 있지? 이거 여기다 넣어봐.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어? 봐봐! 잡았어! 그치? 우와, 파리지옥이 입을 이렇게 푹 어물렸지? 응, 거기. 야! 그걸 뜯었어, 왜? <laughs> 안 돼? 손 대면 안 돼? 응, 다시 넣어? 알았어.
서연아, 어디가? 서연아, 어디가? 엄마한테, 엄마한테 가봐.
서연이 앉아서 쉬려고? 네. 힘들어? 네. 농사일 힘들어? 어? 서연이도 농사꾼이잖아.